<laughs> 아, 뭐예요, 그게. 아, 선배 진짜 웃겨. 어? 진짜라고요? 아, 뭐야. 거짓말하지 마요. 나 안 속아. 아, 진짜 못 살겠네. 아, 어, 음, 다 왔다. 데려다줘서 고마워요, 선배. 덕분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왔어요. 음, <laughs> 재밌었어요. 선배도 피곤할 텐데 이제 얼른 들어가요. 왜요? 아, 또 장난치려고 그러죠. 응? 아, 뭔데요? 네? 어... 어, 선배 지금 그거 고백... 아, 아, 그... 음... 솔직히 선배가 저한테 호감 있는 건 느끼긴 했는데 그게... 아니요, 아니요, 그런 게 아니고 <laughs> 물론 선배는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. 재밌고 코드도 잘 맞고 세심하고 다정하고. 근데 그게... 음, 그러니까 저 선배가 생각하는 그런 착하고 좋은 애 아닐 텐데. 아니, 막 거절하려고 지금 둘러대는 말이 아니라 진짜 정말로. 음, 저 막상 알고 보면 고집도 되게 세고 하고 싶은 건 꼭 해야 되는 그런 성격인데. <laughs> 아, 뭐 아무튼 선배가 맨날 보는 제 모습이랑은 좀 다를 수도 있다 그런 거죠. 응, 진짜로요. 그래서 그래요. 선배가 싫은 게 아니라 혹시나 나한테 실망할까 봐. 음, 진짜로 괜찮겠어요? 정말 진짜로? 선배가 괜찮다고 한 거예요. 나 분명히 말했어요.
그러면 저 조건이 하나 있는데. 그, 한 달에 한 번은 내가 원하는 것 잔뜩 충족시켜주는 그런 날이 있어야 돼요. 네, 뭐 말하자면 한 달에 한 번씩 있는 의 날이라고 해야 되나? 해줄 수 있겠어요? <laughs> 뭐야, 그렇게 흔쾌히? 내가 뭘 원하는지 알고? <laughs> 아, 뭐야, 선배 엄청 적극적이잖아. <laughs> 아니, 좋아요. 나도 선배한테 좋은 마음 가지고 있었어요. 음. 먼저 말해줘서 고마워요. 받아들여줘서 고맙고. 그러면 이제 우리 선후배 사이 말고 좋아하는 사이로 만나는 거예요? <laughs> 야, 자기야. 자기야. <laughs> 십 분만 잔다더니 벌써 삼십 분이나 지났어. 얼른 일어나. 응? 꿈을 꿨어? 그새? <laughs> 진짜? 우리 처음 사귄 날 꿈을 꿨어? <laughs> 아, 뭔가 풋풋하고 귀엽다. <laughs> 응. 음. <laughs> 내가 그렇게 말했어? <laughs> 아, 뭔가 그렇게 들으니까 갑자기 옛날 생각도 나는 것 같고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그러네? <laughs> 음, 맞아. <laughs> 내가 고백받는 날 바로 말했었잖아. 나 그런 날 필요하다고. 우리 자기가 은근히 신경 쓰고 있었구나? 응, 그거 오늘이니까. <laughs> 나 엄청 기대하고 있었는데 자기가 피곤하다고 십 분만 자고 일어난다고 한 거였잖아.
<laughs> 그래도 나 이십 분이나 더 기다려줬어. 응, 잘 참았지? <laughs> 예정보다 길게 잤으니까 우리 자기 피로도 좀 풀렸을 거고. 그럼 일어났으니까 이제 얼른 내 채워줄래, 자기야?